보자 보자. 방송이 되나요? 아, 추워. 오늘 밖에 진짜 춥더라고요. 일단 오늘 할 게임은 이게 되게 예전에 유행했던 게임이라고 하는데 전 처음 해보거든요. 너무 무서워요. 이게 처음 해보는 거라 게임도 잘 못하는데 다른 겁쟁이들이 안 물어줘서 결국엔 혼자 해야 되는. 잘할 수 있을까? 일단은 해보려고 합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리고 있는 건가? 잠시만요. 아, 지금 목소리가 작아요? 잠깐만요. 이제 좀 커졌죠? 안녕하세요. 흑돌이님 안녕하세요. 지금 괜찮아요? 이거 게임 해보신 적 있으신가? 전 처음이어가지고 지금도 너무 무서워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새 게임으로 할게요. 네, 감사해요.
지금부터 당신께 역사상 가장 놀라운 인형을 소개합니다. 그 이름은 파피. 세계 최초의 진짜 지능을 가지고 있는 인형이죠. 소녀가 말을 걸면 파피는 대답해줍니다. 어린아이와 진짜 대화를 할 수 있는 세상에 하나뿐인 인형이죠.
오, 대화를 할 수 있는 인형?
진짜냐고요?
무서운데?
보시지요.
아, 대화 안 하고 싶은데? 무섭게 생겼는데?
파피 플레이타임! 파피는 진짜 여자아이처럼 말하고 사랑스럽기 그지없죠.
안녕.
안 사랑스러운데?
내 이름은 파피야. 널 사랑해. 내 구두 좀 닦아줄래?
당연하지, 파피. 진짜 여자아이처럼 항상 멋진 모습이길 원하죠.
귀엽긴 귀엽다.
완벽해. 고마워.
머리카락이 튼튼해서 빗질에도 빠지지 않고 양귀비꽃 같은 향기도 나죠.
오.
혹시 더 하고 싶은 말이 있니, 파피?
난 진짜 여자아이야.
<laughs> 벌써 사람을 하대.
너처럼.
지금은 뭐라고? 플레이타임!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장난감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고 싶으시다면 단돈 2.99달러에 플레이타임사의 공장 견학을 해볼 수 있습니다.
무서운데?
지구상 가장 마법 같은 장난감 공장에서의 한 시간.
공장 견학을 가는 건가 보다. 1시간?
뭘 망설이시나요? 어서 공장으로 오세요. 저희는 언제나.
무서운데? 가면 안 되는 곳 가는 것 같은데. 이거 가도 되는 걸까요? 자, 건너뛰어 봅시다. 뭔데? 건너뛸래요. 재미없는 건 건너뛰기. 이제 왔나 보다. 잠깐만. 달리기? 달리기가 뭐야? 이거 어떤 걸로 달려? 씨, 이 키보드 할 줄도 몰라가지고 큰일 났네. 달리기가 뭘까요? 아, 시프트! 오케이. <laughs> 키보드 설정도 안 보고 와가지고 할 줄 몰라요. 어떻게 나가는 거지? 상호작, 아, 2키. 열어줘. 열어줘. 이거는 오늘 안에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어씨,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오, 여기 문 열린다. 오! 여기는 기차가 돌아가고 있고. 혹시 이게 뭐 하는 게임인지 아시는 분 설명해 <laughs> 주실래요? 뭐 하는 게임인지도 모르고 왔음.
잠깐만. 아씨, 뭐하는 게임인지 좀 찾아볼걸. 공포 게임인 것만 알고 왔어요. 오, 여기도 지나갈 수 있네? 무서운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 뭐가 있나? 펜. 먹었다. 나 먹으려고 먹은 게 아닌데? 비디오 테이프. 잠깐만. 여기서 설정? 아, 아이템을 볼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설정. 오디오. 컨트롤. 달리기, 상호작용. 아, 발사구나, 이거는. 오케이. 왠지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찾죠? 아이템을 하나 챙겼는데 이 아이템을 어디다 쓰지? 이걸 어디다 쓰는 걸까요? 아, 이거 불빛이 비치는 거구나. 아까 그 설명을 봤었어야 되나? 그냥 뛰어넘어와서 그런가? <laughs> 이게 뭘까? 그래서 뭘 해야 되는 걸까? 다시 천천히, 천천히. 일단 저쪽으로 나가야 되는 게 맞는데 여기 있다. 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레이스 피에르로 플레이타임사 장난감 공장의 혁신 책임자입니다. 이게 보이면 무단 침입입니다. 저희는 공장을 닫을 때마다 이 테이프를 반복 재생으로 돌려두거든요. 그러니 침입자 여러분, 미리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고품질 장난감과 훌륭한 보육 서비스에 제일 자신 있긴 하지만 보안도 그만큼이나 자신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시설엔 많은 동작 감지 장치가 있고 만약 작동하면 공장에 비상경보가 켜지게 됩니다.
동작 감지?
그리고 바로 당국에 신고되죠. 그보다 더 강력한 보안 시스템이 많지만 다 말하면 재미가 없으니 비밀로 하죠. 자, 다 들으셨으면 이제 그만 돌아가세요. 위험을 감수할 가치가 있는 일인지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집에 갈까? 집에 갈까요? 집에 가고 싶다. 안 열어주잖아. 쟤를 어떻게 열어야 될까요? 밝기를 조금만 밝게 합시다. 적용. 적용. ESCD로. 조금 밝아졌다. 오, 좋아. 자, 또 뭘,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아, 기차 소리구나. 어우, 씨, 깜짝아. 저 나가는 문을 못 찾겠는데요. 와, 여기서 나가지도 못하겠다. 이거 하시는 거 아시는 분, 아는 분, 지금 나가질 못하고 있어요.
여기 저기로 가는 거 아시는 분? 이거 어떻게 넘어가요? 의미가 있나? 아, 나 방 탈출도 못하는데. 쟤를 어떻게 해야 열 수 있을까요? 와, 난 진짜 이런 게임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좀 알려주실 분? 오씨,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자, 보자. 참, 찾아보자. 저쪽으로 어떻게 건너가지? 아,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말고 또 모르겠는데? 아이씨. 나 이거 뭔데?
방탈출이구만요. 큰일 났다. 아, 비밀번호를 어떻게 찾아야 되는 거죠? 모르겠는데요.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닌데, 아닌데. 너도 열리는 거니, 혹시? 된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자, 여기 나가는 데 있는데 <laughs> 나가고 싶다. 아, 진짜 하나도 모르겠음. 기차 소리가 나는데. 초록색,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초록색, 분홍색, 노란색, 파란색. 에헤! 안에 있는 걸로 맞추는 건가? 파란색, 노란, 파란색, 노란색, 파란색. 아니다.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회색. 모르겠어요. 야. 없나? 뭐 없는데? <coughs> 뭐가 없는디요. <laughs> 큰일 났다.
이게 원래 거울이었었군. 거울이었었네요. 오, 사람 몸인가? 상호작용이 되는 게 없는데. <laughs> 제가 아주 빠르게 컨닝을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초록색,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빨간색, 초록색, 분홍색, 초록색, 분홍색, 노란색. 아, 뭐야, 맞았잖아. 아까 이렇게 했는데. 아까 이렇게 했는데 왜 안 됐지? 아까 이렇게 했는데. 자, 이게 또 있다. 아, 이렇게 하는 거였어.
손으로 밀 수 있다고? 밀어서 넘어뜨릴 수도 있고. Thank you. 아, 지금 설명해 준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왼손밖에 없어? 반대쪽 손은 어딨어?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아까 저 파란색. 오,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드디어 열렸어. 여기 안 들어가? 드디어 열렸어, 열렸어. 오, 열렸어요, 열렸어요. 오. 나 파란색, 빨간색 손은 없는데? 왜 안 열려? 오, 이렇게 당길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빨간색 저게 필요한데? 저건 양손으로 눌러야 된다는 거잖아요. 아이고. 다 못 들어가네? 왜? 여기 열렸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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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떻게, 어떻게? 왜 문이 열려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공포 게임이 아닌 것 같은데. 얘 깨야 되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다시 컨닝을 하고 와야 되겠다. 아, 게임을 이게 완전, 아, 리썰은 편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음, 확인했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어떻게 하는 건지 보자.